아이반 새들러라고 알고 계세요? 아이반 새들러 선글라스가 입고되었습니다. Temple과 전면에는 three dot rivet이 장착되어 있고요. 재밌는 점은 전면에 입체감 표현한 것이 정말 재밌게 표현을 되어 있더라고요. Temple은 과거 빈티지 안경의 temple을 그대로 장착하였습니다. 렌즈는 blue 렌즈가 장착되었고요. Made in Japan, 아이반, real rivet 구조, 새들러 Sun, Tall, 사십칠 사이즈, real rivet 구조. 한번 써볼게요. 네, tortoise 컬러를 착용했고요. 눈이 살짝 보이는 blue tint가 굉장히 멋들어집니다. 이번엔 블랙 색상, 블랙 색상도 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Made in Japan, 아이반, real rivet. 블랙 같은 경우는 temple 안쪽이 노출심이 보이는 투명 시트를 사용하였습니다. 블랙 시트와 투명 시트를 안쪽 겉쪽 합쳐서 사용하였습니다. 한번 역시 써볼게요. 블랙 컬러는 가장 무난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